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치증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죄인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저버렸고 한 남자가 그 여자와 동침하였으나 그의 남편의 눈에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더러워진 일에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든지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리가루 10분의 1 에바를 헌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제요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며 여호와 앞에 세우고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여호와를 여호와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 곧 의심의 소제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 쓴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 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내가 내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을 더럽혀서 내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네 넓적다리가 마르고 네 배가 부어서 내가 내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하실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네 창자에 들어가서 네 배를 붓게 하고 네 넓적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요 여인은 아멘 아멘 할지니라. 제사장이 저주의 말을 두루마리에 써서 그 글자를 그 쓴 물에 빨아넣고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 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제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제물을 취하여 그 소제물을 여호와 앞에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제사장은 그 소제물 중에서 한 움큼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일 여인이 몸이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넓적다리가 마르리니 그 여인이 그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고 임신하리라. 이는 의심의 법이니 아내가 그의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더럽힌 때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서 자기의 아내를 의심할 때에 여인을 여호와 앞에 두고 제사장이 이 법대로 행할 것이라. 남편은 무죄할 것이요 여인은 죄가 있으면 당하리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늘로부터 임하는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오늘 민수기 5장의 말씀을 같이 함께 읽었는데요. 민수기 5장은 총 크게 세 파트로 나뉘을 수가 있습니다. 1절로 4절에는 부정하게 된 자를 위한 규례, 그리고 5절로 10절에는 잘못에 대한, 죄에 대한 배상의 절차에 대해서 다루고 있고요. 11절로 31절까지는 남편이 아내를 의심하게 되었을 때에 대한 절차가 이제 나와져 있습니다. 먼저 1절로 4절에 보면은 우리 2절 같이 함께 2절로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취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아멘. 아멘.
주검이나 병이나 그런 것들로 인하여서 부정하게 된 자를 공동체로부터 격리하라라는 그런 규례입니다. 이때 있었던 그런 나병 환자 혹은 유출증 이런 것들은 전염력이 강하기 때문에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들을 격리하라라고 이런 규례를 주신 것이죠. 우리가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이런 말씀을 읽을 때 참 와닿지 않았었는데 우리 팬데믹을 지나면서 격리하는 것들이 또 공동체 전체를 위하여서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잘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에서 부정하게 되는 것들이 꼭 이런 모든 죄의 유무 혹은 정말 그 사람이 이렇게 뭐 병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를 멀리해야 되는 상황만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 부정하다라는 것들은 제의적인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의미에서 부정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부정하게 되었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거나 그 공동체와 함께 살아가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고요. 또 그 동물들이 부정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기에 합당하지 않은 그런 제의적인 의미에서 부정하다라는 의미로 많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그냥 일상생활을 해도 되는 적합한 상태인가, 아니면 또한 뭐 공동체와 함께 일상을 살아가도 되는 그런 적합한 상태인가를 의미할 때 이 부정하다라는 단어를 썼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웰빙, 인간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아파서 전염이 되기 때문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부정하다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출산을 했을 때나 여성이 생리를 할 때나 이런 때들도 부정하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공동체로부터 혹은 일상생활로부터 벗어날 필요가 있는 사람들을 부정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들이 정말 뭐 병균이 있어서 더러워서가 아니라, 아니면 전염될 위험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 사람들을 공동체를 돌보고 또한 그 사람들을 돌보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일상으로부터 떠나 있어서 또 보호되어서 그렇게 이 사람들이 그 상태, 지금의 그 상태가 회복되어질 수 있는 시간들을 주기 위하여서 이 격리하는 절차들이 있었다라는 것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5절로 10절에 보면은 잘못에 대한 배상을 하는, 그리고 또 보상을 하는 절차에 대해서 쓰여지고 있는데요. 우리 6절로 7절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죄를 자복하고 그 죄의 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아멘. 오늘 이 규례에서 나오는 의미는 되게 큰 의미를 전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 나라에서 지은 그 죄의 대가는 다 지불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의 대가는 그냥 없어지는 것, 그냥 우리 뭐 흔히 말하는 시체말로 퉁쳐주는 게 없다는 것입니다. 죄는 다 지불하고 거기에다가 5분의 1을 더해서 돌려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그냥 그 죄를 지은 거, 만약에 소를 훔쳤거나 소를 죽였거나 이랬을 때 그냥 그 소만 죽이는 것이 아니, 소값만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소값에다가 5분의 1까지 더해서 돌려줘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은 다 한 번쯤은 보셨을 거나 아니면 들어는 보셨을 겁니다. 밀양이라는 영화가 예전에 한국에서 되게 큰 이슈를 한번 불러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 유괴범이 나오고 그 유괴범에 의해서 그 아들이 이 주인공의 아들이 살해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이 사람이, 이 주인공이 이제 교회에 가게 돼서 그의 상한 마음이 위로를 받고 또 회복되어지면서 이 사람이 이 유괴범을 용서해야 되겠다. 나를 하나님께서 용서해 줬으니까 나도 이 유괴범을 용서해 줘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서 유괴범을 찾아갑니다. 근데 그 유괴범이 그 교도소의 안에 있는 유괴범이 너무 태연한 모습으로 나는 하나님께 이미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나는 죄에서 자유합니다 라는 말을 하는 것을 보고 이 여자 주인공이 나와서 오열을 하면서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내가 용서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용서할 수 있냐 라는 그런 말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기독교 안에 있는 그런 값싼 은혜, 값싼 용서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했었던 일들이 그 한국 사회, 한국 기독교 사회에 크게 이슈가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렇게 있으면서 이 영화를 보면서 쉽게 평가했었던 그 내용이 뭐였냐면 기독교를 비판한다, 근데 기독교의 반기독교적인 영화다라는 의미로 많이 이렇게 한편으로는 비난을 많이 받았었는데요. 그렇다기보다는 우리 교회, 그 한국 기독교 안에 있었던 값싼 은혜, 값싼 용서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그냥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내가 낸 값이 없기 때문에 그 용서가 그냥 아주 값어치 없는 용서처럼 돼버리더라고요. 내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 지불해 주셨기 때문에 나는 낸 것이 없으니까 이게 공짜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죄를 짓고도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태연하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어 라고 하고 그냥 다 퉁쳐버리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안에, 교회 안에 윤리의식이 사라져버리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요, 하나님 나라의 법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죄에 대한 대가, 그것이 사람에게 대했던 것이든지 하나님에게 대했던 것이든지 그 죄를 그렇게 가볍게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모든 죄의 대가는 다 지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한 배상뿐만 아니라 보상까지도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냥 피해만 보상해주는 것이 아니라 손해에 대해서 보상까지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5분의 1을 더해서 줘야 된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준 법도의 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우리의 삶에 지금 적용을 해본다면, 우리가 누군가에게 죄를 지어서 누군가에게 잘못을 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거나 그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졌거나 하나님 앞에서 보이기에 합당하지 않은 것이 있었다면, 하나님께 대해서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우리가 용서를 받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 돌리고, 사람에게 용서를 구해야 하는 것들은 우리가 사람에게 용서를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제대로 인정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배상을 해야 할 것이 있다면 배상을 해야 하며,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보상하는 것까지도 그 값을 넘어서까지도 그 사람에게 보상을 해야 하는 것이, 그래서 온전한 관계의 회복을 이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값싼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값없는 용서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불한 것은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모든 것을 다 지불하여서 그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아들을 지불하셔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대가 없는 용서가 아니라 아들을 지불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 가운데 혹시 사람에게 지은 죄, 하나님 앞에 지은 죄들이 있으십니까? 그래서 그냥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냥 용서받았지 하고 털고 갈 것이 아니라 우리의 관계 가운데에서 혹시 회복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우리가 진심을 다한 나의 죄를 자복하는, 7절에 보면 죄를 자복하게 된, 내가 죄를 지었다, 내가 너한테 잘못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사과하고 그 값을 지불하고 또한 배상하기까지, 보상하기까지 하는 그런 일들이, 그래서 관계의 회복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1절 이하로는 남편이 아내를 의심할 때에 대한 절차를 두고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가 이제 간통했다고 의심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을 때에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상당한 분량을 가지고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아내의 간통의 사실 여부와 관계없이 이렇게 남편이 의심을 할 때에는 시죄 절차라는 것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내 아내가 나를 배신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시죄를 하게 되는데요. 이 시죄가 뭐냐면은 예전에 중세 유럽에서 마녀들을 재판할 때 마녀 재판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마녀들을 어떻게 재판했냐면 끓는 물에다가 손을 넣어보고 이 사람이 손이 상하지 않으면 마녀가 아니다. 그리고 손이 상하면 마녀였기 때문에 죄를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게 뭐냐면은 결국에는 이 마녀를 둘 다 마녀로 재판하게 되는 것입니다. 끓는 물에 손을 넣었는데 일단 안 다칠 수가 없죠. 다치게 되니까는 당연히 마녀라고 나오는 것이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손을 넣었다 뺐는데 괜찮으면은 이것도 마녀가 뭔가 이런 그런 마술을 써서 나왔다 이런 의미를 가지면서 이 마녀 재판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 이런 느낌에 비슷한 것입니다. 뭐냐면 같은 방법인데요. 신이 무죄임을 증명해주게 하는 것들이 바로 시제 절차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중세 유럽의 마녀 재판과 이 간통한 남편이 아내를 간통으로 의심할 때 그 절차가 결이 완전히 다릅니다. 마녀 재판은 너가 무죄인 것을 드러내라, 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막 그 끓는 물에 손을 넣거나 아니면 빨갛게 뜨겁게 달궈진 쇠꼬챙이를 손으로 잡는 거나 아니면은 뭐 펄펄 끓고 있는 기름 안에 있는 물건을 잡는 거거나 이렇게 자신이 무죄임을 드러내야 하는 그런 시제 절차였다면 하나님 나라에서의 시제 절차는 오히려 그 반대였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저주가 되게 할 쓴 물을 먹어야 되는데요. 이 물은 뭐냐? 기껏해야 성전 바닥에 있는 그 티끌, 먼지가 섞여 있는 물을 마시는 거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억이 나게 하는 그 소제물을 드리고 이 저주가 되게 할 쓴 물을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그냥 뭐 독국물을 먹는 것도 아니고 끓는 물을 먹는 것도 아니고요. 그 성전 바닥에 있는 티끌을 담은 그 물을 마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정말 간통했다면 그러면 이 물이 그냥 물이지만 뭐 먼지 섞인 물이지만 흙탕물이지만 그것을 먹었을 때 그것이 그 사람에게 쓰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람, 이 절차를 통해서 이 사람의 유죄가 드러나게 한다는 것이죠. 그게 아니라면 그냥 물을 먹고 괜찮으면 그럼 이 사람이 무죄임이 밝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이냐면 이 여성을 보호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남편이 이 여성을, 이 여자를, 아내를 의심하게 된다면 그때 당시에는 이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내가 간통했다면 이혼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이혼을 하거나 아니면 그 폭력을 쓰거나 가정폭력을 하거나 이러한 것들이 아니라 이 여성이, 무고한 여성이 남편의 의심으로 말미암아 이혼당하거나 가정폭력을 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이 사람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절차를 마련해 놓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에 담겨져 있는 그 정신, 이렇게 여성을 보호하고 또한 죄값에 대해서 다 치르고 또한 어떻게 됩니까? 이 보호할 사람들을 보호하고 또한 공동체를 보호하는 이런 법에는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는 우리를 향한 그 법의 정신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정신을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지켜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254장 함께 찬송하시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254장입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주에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길을 알려주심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특별히 오늘 이 잘못에 대한 배상 절차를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정말 값싼 은혜, 정말 값싼 용서로 생각하고는 있진 않았는지 스스로 한 번 더 돌아보는 시간들을 갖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죄를 짓거나 또한 사람에게 죄를 지은 것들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 시간 그 죄가 기억나게 하여 주시옵고 기도할 때에 그것을 다시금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또한 우리의 오늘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사람에게 용서를 구해야 할 것들이 있으면 사람에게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용서를 구할 때에 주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천국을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정말 사람들 간의 관계가 틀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죄를 서로의 자기가 지은 죄들을 자복하고 용서를 구하는 가운데 그 관계가 회복되어져서 주님, 아름다운 천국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우리 교회 또 우리의 가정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의 삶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주님 책임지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